자, 여러분, 어서 오십시오! 오토바이는 한 대도 안 보이는데. 아, 왔다, 왔다. 오케이, 오케이. 형님! 아, 네, 알겠습니다. 오케이. 그러니까 지금 형님 따라갈게요. 여기 지금 스승님 오신 거고. 와, 영화에서나 보던 모래바람. 와, 지렸다. 와, 야. 오케이, 안녕하세요. 이제 내려서 인사드릴게요. 와, 저기서 윌리 막 연습하신다. 음료수 사온 거 드릴게요. 오. 아, 와, 음료수 형이 음료수. 와. 근데 오토바이 구경 한번, 와, BMW. 와, 이렇게 비싼 거를 여기서 탄다고? 와, 이것도 BMW네? 이것도 오프로드 2대. 와, 여기. 와, 진짜 여기 계신 형님분들 다 뭐 하시는 분들이지? 와, 여기 계신 분들, 와, 여기도 BMW네? 와, 멀리서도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. 와, 여기 엄청 많이 계세요. 와, 진짜예요. 그런 말이 있습니다. 부자가 되려면 부자랑 놀아라. 저 이분들이랑 친구할게요. <laughs> 와, 와, 점프 실화야? 와, 뭐야? 와, 이게 가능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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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무서워, 근데. 아! 와! 와! eugbak이를 와무새 만들었어요. 잠깐, 이제, 여기 말고, 잠깐만. 아, 씨, 오토바이 온다. 아, 씨. 죽을 뻔했어. 근데 여기서 한번 볼게요. 이게 통나무 넘어가시는 건데 힘든가 봐. 잘 안 되나 봐. 넘어가는 거 쉬울 것 같은데? 형들, 나 저번에 오토바이 처음 탔을 때, 나 통나무 막 넘어가지 않았어요?
아, 통나무 막 넘어갔었는데 그때 아무것도 모르고. 윽박아 한번 타게 해달라 부탁해봐. 아, 그럴까? 한번 타보고 싶기도 하네. 이게 뭐가 어렵지? 하나도 안 어려울 것 같은데. 여기는 왜 이렇게 장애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아, 끄자 그냥. 형님! 어이구? <laughs> 어이구? 지금 터지신 거 아니에요, 형님?
안 돼.
괜찮으시죠?
아직 종족 번식 못했는데.
<laughs> 오케이. 형님, 저 민기 형님한테 허락받고 한번 타봐도 돼요? 아, BMW 타보라고요? 아, 진짜 형님?
뭐 넘어져도 말 안 해.
아, 그래요? 어? 여러분, 넘어져도 말을 안 한다는데? 어? 저도 타는 것까지만 한번 해볼게요, 형님들. 타다가 못할 것 같으면 이거 던져버리고 제가 사드릴게요, 형님. <laughs>
이번에 차 바꾸자.
아, 그래요?
<laughs> 이번에 차 바꾸자.
<laughs> 여러분, 필수 안전장비는 착용을 했습니다. 필수 안전장비는 다 했어요. 한번 갔다 올게요. 인수해야겠다, 인수가! 아, 어렵네. 간다. 와, 간단하네. 형들 봤죠? 끝까지 오토바이를 놓치지 않는 이 센스. 오케이. <laughs> 죽을 뻔했어요. 와, 형들, 내가 지금 방금 타보니까 통나무 무섭네, 이거.
12등님 별풍선 10.
해보니까 높아. 높아서 내가 애초에 겁을 먹었어요. 애초에 겁을 먹고 시작해서 그래. 내가 만약에 겁을 안 먹고 시작했잖아? 그럼 바로 탔습니다. 그럼 진짜 바로 탔어요. 예, 리얼 지읒 될 뻔했어요. 오늘은 진짜 간단하게 산악 오토바이 묘기를 살짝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께서 만족을 못하셨을 수도 있고 만족했을 수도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<laughs> 오케이. 형들 내일 보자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내일 보자. 내일 보자. 안녕. 감사합니다.